이차 부등식과 이차함수. 여기는 또 2차 부등식이 뭐야? 2차식 나오고 부등호가 있으면 2차 부등식이겠지. 이게 세 가지 경우로 나뉜다 보면 돼. 무슨 얘기냐면 일단 2차 부등식이 근이 있는 경우랑 근이 두 개인 경우랑 어? 3-d가 0보다 크면 a가 0보다 크다 할 때 근이 두 개겠지.
네.
그럼 근이 하나일 때도 있지.
네.
근이 하나인 거야. 중근이지. 3-d가 0이라서. 또 근이 없을 수도 있지. 하나인 경우에
네.
또 d가 0보다 크면 어떻게 돼? 아, 0보다 작으면 근이 없지. 이 세 개가 나눠지는 거야. 이해돼?
네.
일단 처음부터 그걸 생각하고 들어가야 돼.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보다 크다 작다의 부등식이 첫 번째 d가 0보다 큰 경우, 두 번째 d가 0인 경우, 세 번째 d가 0보다 작은 경우에 풀이가 각각 달라. 지금 첫 번째 배웠건 이 경우에. 그럼 근이 두 개 있지.
네.
그러면 그 a가 0보다 크다, 클 때는 어떻게 되겠어? 아래로 볼록하지.
네.
아래로 볼록하니까 이렇게 근이 두 개면 이렇게 생겼겠지. 그러면 자, 이게 y축이고 x축이라 할 때 0보다 큰 범위는 어디야? 이거지. 그럼 이거 알파 베타라고 하면 알파보다 어떻게 해야 돼? 작아야 되고 베타보다 큰 범위에서 지금 위에서 만나지.
네.
이해돼?
네.
그래서 d가 0보다 클 때 이게 0보다 큰 범위는 큰 거보다는 크고 작은 거보다는 x가 작을 때 여기랑 여기를 의미하는 거야. 이해돼?
네.
그 다음에 만약에 두 번째 경우에 이 d가 0보다 큰데 0보다 작다가 문제가 나왔다. 예를 들어서 요게 지금 부등호가 0보다 작다가 나오면 여기지, 여기.
네. 네.
그럼 요 사이지.
네.
그래서 x가 알파보다 크고 베타보다 작은 범위가 돼. 일단 이해는 돼?
네.
정리를 해줄 거야, 일단. 상황만 이해한 거야.
네.
그래서 일단은 딱 풀었는데 지금 그 설명을 한참 하고 있는 거야. 근데 자, 일단 우리가 판단하고 그러니까 얘 근이 두 개가 있는지 판단해야 돼. 그냥 무턱대고 푸는 게 아니라 인수분해가 되면 근데 보통 있지.
네.
있는 거잖아, 그지?
네.
그래서 3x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2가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3x, x, 2, 1 하면 6x, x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마이너스 7x 나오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되지.
네.
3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거지. 그러면 아래로 볼록하고 하나가 얼마? 3분의 1, 하나가 플러스 2인 거지.
네.
그럼 0보다 큰 범위, 이 x값 범위가 3분의 1보다 작고 또는 x 2보다 큰 범위지.
네.
이렇게 푸는 거라고. 어? 알았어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여기 앞에 마이너스일 때는 마이너스를 다 곱해서 플러스로 만들어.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이 0보다 크다. 이렇게 되지.
네.
그러면 얘 또 인수분해가 3이 마이너스 플러스 하면 되지. x, x 이렇게 해서 x 플러스 2 0보다 크다. 그럼 역시 또 마이너스 2하고 플러스 3을 지나면서 아래 볼록이 이렇게 생겼지.
네.
0보다 큰 범위는 여기랑 여기지.
네.
그래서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또는 x가 3보다 크다가 답이 되는. 이해돼?
네.
그리고 3번처럼 x제곱 플러스 6x, 넘어가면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7이 0보다 작다가 되면 7, 1 마이너스 플러스 인수분해 되지.
네.
그럼 x 마이너스 7 0보다 작다. 그러면 그냥 그려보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1하고 7 지나면서 이렇게 됐지.
네.
근데 0보다 작은 범위는 여기지, 이때는.
네.
요 안이겠지. 그래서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7보다 작은 거지. 어? 그때 밑에서 만나잖아, 이렇게.
네.
4번도 그렇게 하면 돼서 정리를 해주면 그래프를 이해하는 게 첫 번째고, 보통 풀 때 그 선생님이 어떻게 가르치냐면 인수분해 됐잖아, 지금.
네.
1번처럼. 이렇게 해서 둘 다 마이너스 붙였잖아, 그지?
네.
근데 지금 부등호 방향인 거야. 0보다 크거나 같지?
네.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R을 붙이면 뭐 같아? 4자 같지?
네.
그래서 빨리 푸는 방법 얘기해 주는 거야. 안 헷갈리고. 가장자리 값이. 가장자리라는 게 뭐냐면 하나는 3분의 2고 하나는 2잖아.
네.
그 사이드라는 소리야. 가장자리. 그러면 3번처럼 나온 거는 이렇게 나왔잖아. 0보다 작지?
네.
여기다 이렇게 붙이면 뭐 같아? 4. 4처럼 보인다고 생각을 해. 사이값. 그래서 마이너스 1하고 7, 요 사이다, 이 소리야. 사이값. 이해되지? 근데 이거 그냥 그거만 외우면 안 되고 저건 정확하게 빨리 푸는 방법을 선생님이 생각을 해서 얘기를 해주는 거야. 응? 이해돼?
네.
그러면 실수 없이 풀겠지. 근데 여기서 다시 한번 문제를 풀 때 2차 방정식 인수분해되는지 보고 인수분해가 된다. 안 돼도 주의할 거는 근의 공식을 통해도 근이 두 개인 경우가 있어.
네.
무조건 그 인수분해 안 되면 d가 0이나 0보다 작다라고 하면 안 된다고.
네.
그거까지 포함해서 사이값, 가장자리 값으로 해주면 빨리 할 수 있어. 첫 번째, 이해되죠? 그리고 그래프를 이용한 게 방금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들을 같이 한 거야. 어? 그러면 문제에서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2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린 것 같을 때 요거 0보다 작다의 해를 구하래. 0보다 작다는 뭐야? 사이값이지.
네.
사이값이면 마이너스 1하고 2 사이지.
네.
이게 답이야. 겁나 쉽지?
네.
확실하잖아. 뭐 바뀔 게 없어. 요 앞에가 마이너스지 플러스지는 생각을 해도 부호가 바뀔 수 있지만 그런 거 다 전제해놓고 여기서 마지막에 그냥 사이값이네? 이렇게 되는 거야. 선생님한테 배운 애들은 선생님이 그래. 이게 무슨 값이야? 사이값이야. 다 알아듣지?
네.
어? 이해돼?
네.
응, 답이잖아. 선생님 뭐 엉뚱한 거 가르치는 사람 아니잖아, 그지?
네.
그 다음에 이제 특수한 해를 갖는 게 아까 얘기한 대로 중근을 갖거나 허근을 갖는 게 b가 0이거나 b가 0보다 작을 때 어떻게 푸냐 이 소리야. 완전 달라, 풀이식이. 자, b가 0이면 어떻게 돼? 완전 제곱식 되겠지? x-2의 제곱이 0보다 크다. x-2의 제곱은 2를 지나면서 이렇게 위로 볼록하게, 아래로 볼록하게 이렇게 생겼지? 그러면 아래가 뿔쩍 나오니까 2일 때 얼마야? y값이 0이잖아, 여기 만나면.
네.
그걸 제외하고 다 어디 있어? 위에 있으니까 0보다 큰 거야, 작은 거야?
거의.
그지?
네.
그러면 x-2의 제곱이 0보다 크다면 항상 되는 거지. 안 될 데가 없지.
네.
상황으로 이해를 해주면 돼. 0보다 크거나 같다도 돼, 안 돼? 되지?
네.
2일 때 0이 있으니까, 어? 이해돼?
네.
근데 이거는 언제만 안 돼? 그럼 0보다 큰 거는 다 된다는 선생님이 잘못 얘기했다, 이거.
맞아요.
x가 2일 때. 작을 때는 없고, x가 2면 0이잖아.
네.
0보다 큰 범위를 찾으라 했으니까 요때는 안 되는 거야. 그래서 x-2제곱이 0보다 큰 범위의 답은 x가 2가 아닌 모든 실수가 되는 거야. 근데 만약에 그냥 x-2제곱이 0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를 찾으라면 그냥 모든 실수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풀이가 그것만 신경 써주면 된다고. 반대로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4가 0보다 작다. 그러면 x-2제곱이 0보다 작다 해서, 어?
네.
그러면 0보다 작은 경우는 이렇게, 있어 없어? 이 그래프 이렇게 그려졌는데 없지?
네.
해가 없어요. 이해돼?
네.
해가 없어. 존재하지 않아. 근데 만약에 x-2의 제곱이 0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는 언제야? 하나 있지. 2일 땐 0이지.
네.
근데 이거에 대한 해는 x는 2야 그냥. 2일 때만 되니까. 그러니까 지금 봐봐. 아까 일반적으로 그 인수분해나 2차 방정식 풀어서 풀었던 부등식 풀이랑 완전 다르지.
네.
처음부터 구분을 안 하고 들어가면 이것 때문에 또 너무 어렵다고 하는 거야. 근데 풀이식을 다르게 놓고 보면 할만하단 말이야. 어? 이해돼?
네.
할 수 있겠어?
네.
그 다음에 같은 맥락으로 허근이 나오는 경우에 얘는 판별식이 4니까 4분의 d 짝수 공식 쓰면 어떻게 돼? 2의 제곱 마이너스 5지. 0보다 작지? 마이너스 1이니까. 그럼 허근이란 소리지. 그때는 인수분해 하나 근해공식 쓰지 말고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5에서 얘 완전 제곱식 만들려면 얼마가 필요해? 반의 제곱 필요하잖아. 그럼 얼마?
4.
그래, 4 빼기 4 더하기 5 됐지. 그럼 여기까지가 뭐가 돼? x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1이지.
네.
그러면 여기까지 이해됐지?
네.
얘가 아까 어떻게 됐다? 제곱하면 2를 지나면서 이렇게 생겼잖아.
네.
근데 여기 플러스 1이 있지. 그럼 얘가 하나 올라가겠지, 이렇게.
네.
그럼 무조건 공중에 이렇게 생겼지.
네.
그럼 얘는, 이 전체적으로 얘는 뭐가 돼, 항상? 0보다 크지. 0일 때도 없지.
네.
그래서 0보다 크다의 해를 구하라니까 뭐야, 답이? 모든 실수겠지. 그래프로 이해를 해야 돼. 이 상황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리고 0보다 크거나 같다의 해도 뭐 0 돼도 되고 안 돼도 되는 거니까 모든 실수가 되겠지, 이것도.
네.
어? 아까 판별식 D일 때는 또 좀 그걸 제외시키는 이유들이 있었는데, 어? 설마 이해돼요?
네.
반대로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5는 0이 있다고 할 때 해가 존재하지 않겠지, 얘는. 아까 공중에 뜨는데 0보다 작은 경우는 하나도 없잖아.
네.
작거나 같은 경우도 없고.
네.
이해돼? 오케이. 그래서 지금 이거를 그래프상으로 정리를 한 거야. 근데 선생님 생각엔 이거를 물론 쓸 수는 있어. 근데 굳이 이렇게 안 해도 돼. 실제 풀면서 그때그때 적용시키는 게 더 중요해. 어? 그래프를 그려봐야 된다고. 그래서 얘 완전 제곱식이네. 뭐야? x-3의 제곱이지. 근데 0보다 크나 같다 그랬지.
네. 네.
같은 범위를 구하라 했지. 근데 얘는 그리면 어떻게 돼? 3,0을 지나면서 이렇게 아래로 볼록, 아니, 그 아래로 볼록하게 이렇게 되지.
네.
그럼 0보다 크거나 같지 다.
네.
어? 그럼 답이 뭐야? 모든 실수. 이해돼?
네.
그 다음에 4번 하나 해보자. 그러면 또 마이너스 x제곱 이게 이쪽으로 넘어왔다 치면 마이너스 6x 플러스 12 0보다 작거나 같은 상황인 거지.
네.
이렇게 해도 되고 네가 그건 정리할 수 있잖아, 그지?
네.
그러면 얘는 판별식 D가 어떻게 돼? 4분의 D 쓰면 또 3의 제곱 마이너스 10이니까 0보다 작지?
네.
그러면 아까처럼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줘서 가야 된다고. 갑자기 인수분해 하려고 그러면 근해공식 넣으면 안 되고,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9 마이너스 9 플러스 10으로 만들 수 있지, 이렇게.
네.
여기까지가 x 마이너스 3의 제곱 플러스 1이 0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를 찾으라 했으니까 얘는 꼭지점 좌표가 얼마야?
3, 마이너스 1이지.
네.
어? 아니, 3,1이지. 여기가 3이고, 여기가 3,1이라고 쳐. 어? 여기를 지나면서 이렇게 생긴 거지, 상황이 지금.
네.
근데 0보다 크거나 작거나 같은 범위는 있어, 없어? 하나도 없어. 뭐 겹치는 범위, 그러니까 해가 없다. 이렇게 그려놓고 해야 돼. 그냥 보면 알겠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알겠지?
네.
그러니까 선생님 말 봐봐. 아까 처음에 시작할 때 얘기했지. 판별식 D가 0보다 클 때랑 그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보다 크다 작다 뭐 이런 문제를 풀 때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다 마찬가지야.
네.
클 때는 인수분해 또는 뭘 이용해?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두 근이 있으니까 알파 베타를 구한 다음에 0보다 크면 가장자리 값, 0보다 작으면 사이값으로 문제 푸는 거였지.
네.
근데 판별식 D가 0인 경우에, 근이 중근인 경우에는 완전제곱식을 이용해서 0보다 크다 작다를 잘 판단해서 문제를 푸는 거였지. 마지막으로 D가 0보다 작을 때는 요런 완전제곱식을 또 뒤에 숫자가 붙게 만들어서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대부분 공중에 이렇게 떠 있겠지.
네.
D가 0보다 작은 건 원래 이렇게 생겼다는 뜻이잖아. 그러니까
네.
그거에 맞춰서 0보다 작은 건 없고 0보다 큰 건 무조건 되고 뭐 그렇게 판단해 주는 거야.
네.
정리되지 이제?
네.
그 다음에 그게 이해가 됐으면 2차 부등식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랑 mx 플러스 n보다 크다 만약에 나오면 이제 푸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그러니까 푸는 방법보다 두 가지 상황을 이해를 해봐.
네.
이게 뭐야? 포물선식이지, 파란색이. 그리고 요게 mxn이, mx 플러스 n이 직선의 방정식이지.
네.
근데 지금 보니까 누가 커? 이쪽이 크지?
네.
얘가 뭐야? 이게 포물선이지.
네.
포물선이 더 큰 건 어디야? 직선은 요 밑에 있고 포물선 여기 얘지. 여기지.
네.
또 여기지.
네.
여기가 더 큰 거지. 여기는 뭐야? 포물선 밑에 있고 직선 위에 있잖아. 여기 범위에서는.
네.
그러니까 물어본 건 뭐야? x-1보다 작고 여기를 얘기한 거야. 그래프상으로 이해하면 이렇다는 얘기야. 어? 반대로 x 플러스 2가 똑같은 건데 x 플러스 2가 크다. 그러니까 직선이 큰 거는 여기 물어본 거지. 마이너스 2하고 2 사이. 어? 이해돼?
네.
그래서 직선이 겹쳐져도 그 내용만 정확하게 알면 그냥 그렇게 풀면 되는 거야. 그러면 봐봐. 방금 얘기했지? Fx가 뭐 gx보다 크다. fx는 뭐야 지금? y. 요거지.
네.
포물선.
네.
Gx는 직선. Fx가 더 큰 범위는 어디야? 여기지.
네.
그러니까 뭐야 답이? x가 마이너스 3보다 작고 또는 x가 1보다 큰 범위지.
네.
근데 다음으로 gx가 더 큰 건 여기지.
네.
여기 밑에 있으니까. 따라서 마이너스 3보다 크고 xa보다 작은 사이에서는 얘가 더 크지. 둘 다 눈은 안 들어가지. 왜냐면 같을 땐 포함하는 얘기가 아니니까. 이해돼?
네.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 선생님 지금 되게 빨리 얘기하고 있지만 상황을 이해하고 풀어야 돼. 그냥 외워온 수학을 하고 있으면 아마 이 부분이 되게 어려울 거야. 선생님은 너무 그 전달을 제대로 하고 싶어서 빨리빨리 얘기하고 막 뭔가를 얘기하고 있는데 알 것 같기도 하고 모를 것 같기도 이렇게 느낌이 들면 절대 못 따라와. 근데 지금 따라오잖아, 그지? 그런 느낌이 있어야 돼. 자, 좀 봐봐. 이거의 해가 이렇게 되지. 인수분해 해가 하면 가장자리 값인가 큰 거보다 크고 작은 거보다 작잖아.
네.
이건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해가 먼저 나왔어.
네.
이거 갖고 2차 부등식 만들래. 그러면 근이 얼마야? 1하고 2지.
네.
근데 보니까 사이값이야 가장자리 값이야? 작은 거보다 작고 큰 거보다 크면. 가장자리잖아. 양쪽 사이드니까. 큰 거보다 크고 작은 거보다 작으면 그럼 여기다 가를 써주면 된다고 이렇게. 어? 들으면 알 거야 이제. 이게 2차식 만든 거야. 2차의 계수가 또 1이래. 그럼 앞에 붙일 필요도 없어. 뭐 2면 2 붙이고 3이면 3 붙여서 전개해주면 되고. 이거 전개해주면 우리가 식 만든 거야. 역으로 하고 있는 거야.
네.
또 구했더니 사이값이 나왔어. 문제가.
네.
2차 부등식을 풀라 그랬어. 이거 해가 이렇게 사이값으로 나왔어.
네.
그러면 x-1, x-2 똑같이 가고 어떻게 한 거야? 0보다 작다가 되는 사이값이.
네.
전개해주면 그게 우리가 원하는 식이 되는 거야. 2차의 계수가 있으면 붙여주면 되고. 이거 알겠지?
네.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막 사이값, 가장자리값 얘기했지만 그게 정말 중요해. 여기서 또 막 그래프 그리면서 헤매고 있으면 잘 이해 못한 거야. 그러니까 봐봐 이거. 이거 무슨 값이야?
가장.
오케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x 반대로 들어가니까 x 플러스 2, 그 다음
플러스 x 마이너스 3.
가장자리 되네. 그치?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크다야 작다야?
크다.
그래. 근데 2차의 계수가 가만 보니까 뭐야?
2.
여기다 이거 붙여주면 전개해주면 그때 A, B 전개해서 계수 비교해주면 되네.
네.
또 이거는 2차의 그 가장자리 값이 아니라 사이값이지.
네.
x-1, x-3이 0보다 작겠지.
네.
근데 여기 2차의 계수가 얼마야? a니까 a지.
네.
a를 붙여준 거야 이렇게. 근데 붙여주면서 어떻게 됐어 지금? 0보다 크다로 바뀌었지 원식이. 그러면 이 a가 뭐란 얘기야? 음수란 얘기야. 어? 그지?
네.
그래야 바뀔 거 아니야.
네.
a는 0보다 작다는 소리야. 곱하기 전에는 0보다 작다 했는데, 어?
네.
이해돼?
네.
그래서 전개한 식이 이게 나왔는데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곱해가지고 요 2를 요 4를 만들기 위해서. 자, 무슨 얘기냐면 이거 전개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이야. 어? 그지?
네.
근데 0보다 작다가 돼야 되는데, 아니, 작다가 되는데 크다가 나온 거야, 지금. 처음에.
네.
아이씨, 딴 거 갖고 있다. 미안해, 이거. 다시. 이렇게 나왔는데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 0보다 작다가 나왔어.
네.
어? 근데 a를 곱했을 때 부등호가 바뀌어야 되지. 그래서 4a가 마이너스 a가 4야 되고 b가 3a가 돼서 a는 마이너스 1, b는 마이너스 3 찾은 거야. 어? 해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 지금 선생님이 말로 막 하니까 좀 어렵게 느껴지지만 그걸 못 찾아내면 공부를 못하고 있는 거야. 당연한 얘기들을 하고 있는 거지. 아마 강의 다시 들으면 선생님 말이 무슨 말인지 알 거야. 알겠죠?
네.
그래서 여기가 은근히 또 되게 중요한 단원이야. 나중에 무리함수나 유리함수, 뭐 지수함수, 로그함수 할 때도 마찬가지야. 이런 원리를 갖고 뭐가 커 작고를 막 설명하는데 여기서부터 이해를 못했으니까 거기는 더 어려운 거야. 아예 출발도 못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여기를 하면서 아, 요런 얘기구나. 그럼 선생님이 거기 지수함수, 로그함수 설명할 때도 이걸 바탕으로 설명하겠지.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를 밟고 가야 되는 거야. 차근차근. 알겠어?
네.
정리 잘해.
네.